여러분 안녕하세요. 통닭천사입니다. 지금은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좀 넘었는데 아침부터 어딜 이렇게 가고 있냐? 제가 사랑하는 키오 베이커리에 일일 알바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살짝 좀 늦어서 서둘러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 장비도 다 챙겨가지고 가고 있어요. 키오 베이크샵 도착! 아니, 일찍 온다더니 좀 늦었네요? 얼른 일 시작하죠. 네. 손, 손부터 씻으면 되죠? 네. 첫 번째 미션은 요거 모나카 앙버터 요거 이렇게 찝어가지고 스티커 붙이는 역할이랑 이 딸기 구겔호프 초코를 머핀컵에 담아가지고 이 봉투에 넣는 거. 아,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사장님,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네. 작은 거 치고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네?
작은 거.
아, 언니 이거, 이거 지금 세일할 때 사지?
예쁘다. 지금 아직 해요?
당연하죠. 이거 연락 안 팔렸나봐.
들어가서 봐야겠다.
어.
잘하고 있어요?
촬영. 에. 언니 진짜 놀라지 마요.
왜요?
저 앙버터 다 했어요 벌써. 딸기 이제 할 예정.
응,
저 그 안산 출신이잖아요.
응.
안산 출신들은 그 방학 때 한 번씩 다 공장 알바 한 번씩 가거든요.
아, 진짜요?
네, 거기서도 저 소문난 인재였어요.
아,
진짜 인력사무소 아저씨가 나 잘한다고 스팸 햄 세트까지 챙겨줬다니까?
응. 뭘 챙겨줘요?
스팸 햄 세트.
어머,
원래 그렇게 잠깐 일용직들 알바한테는 안 주거든.
아, 그쵸. 왜냐면은,
학생들은 어차피 방학만 하고 그만두니까 안 하는데 너무 애가 똘똘이 빨리 자라니까 챙겨줬다니까.
응. 음,
이렇게 예쁘게 완성. 어, 딸기도 어쩜 이렇게 크고 실한 거를.
너무 열심히 열심히 하는 뒷모습. <laughs> 너무 진짜 너무 열심히 하는 뒷모습 어떡해.
제가 이 라인 공장장이기 때문에 이 라인 책임져야 돼.
음.
야, 진짜 삼성전자가 그거 부럽지 않네.
삼성전자요? 음.
삼성전자 그 생산 라인 부럽지 않네. 여기는 삼성전자네. 스트로베리 초코 구겔호프 포장 한, 한 트레이 완성. 아유, 이쁜 내 새끼들. 이렇게 잘 포장돼서 있는 거 보니까 내 마음이 뿌듯하네. 오늘은 키오의 구석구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원래 여기 테이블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 이제 여기서 취식을 잘 안 하시니까 여기 이제 커튼이랑 요런 예쁜 조명도 있고 이렇게 나름 잘 이렇게 꾸며두셨어요. 어, 근데 그 많던 화분들이 많이 없어졌네요?
네.
어머 어머, 얘 좀 봐. 얘, 얘 다 죽어가네, 얘. <laughs>
그거, 그거는, 그거는 하지 마요.
네. 아이고, 아이고, 그랬구나, 이 녀석. 버티질 못했구나. 아이고, 좋은 곳으로 보내야겠어요, 얘는.
아, 웃겨.
아, 풀 진짜 귀엽다. 이것도 일본 거예요?
이거 어디 거지? 독일 거.
독일 거?
네.
헉, 무겁다.
네, 이거는 여기 버터칠을 해주시면 돼요, 사장님.
이걸로 호두과자 만들 거죠? 도토리 호두과자?
어, 이게 홈이 있어가지고 좀. 그쵸, 그 약간 녹은 부분 있죠.
거시기 하구나.
더 녹은 부분.
네.
그쪽으로 가서 하면 돼요. 아, 맞다. 앞치마를 그냥 준비해놨는데, 이거 세팅.
네. 네. 오.
응.
요거 버터 바르는 거 미션 완, 완료했습니다.
우와.
사장님.
너무 잘한데요?
네.
코드도 딱이다.
네. 그럼요.
아, 갓 구워져 나온 휘낭시에 너무 아름답다. 음, 냄새 죽인다.
이게 바로 나왔을 때가 제일 맛있어요.
음. 음. 진짜야?
음. 뜨거워요. 괜찮아요?
아, 뜨겁다.
뜨겁죠?
네.
그래도
하나 얻어냈다. 야호. 자, 이렇게 도토리 하나를 얻어냈습니다. 땅에 떨어진 도토리. 음!
맛있죠? 쫀득하고.
음! 어우, 김나, 여기서 김나. 아, 너무 맛있다. 이게 노동의 그 <laughs> 음.
약간 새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아, 너무 좋아. 너무 맛있다. 손님들도 이렇게 갓 나온 거 먹어봤으면 좋겠다.
와, 이렇게 사장님이 만든 거랑 제가 포장한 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너무 감개가 무량해.
예약건 먼저 포장할게요.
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에그타르트 이제 하나 남았네.
그거까지요?
음, 이거, 이, 이거 나가니까 하나 남았어. 키오에서의 간식.
바닐라빈이랑 럼에 이제 절인 거 졸여서 대박이죠?
음! 음! 생밤을요?
이게 보니바 만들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음!
이거 겉에 껍질만 내피 남기고 겉에 껍질만 까서 얘를 계속 삶고 문드러지지 않게 삶은 다음에.
이거 언니가 만든 거예요?
음, 저 이거 예전에 만들다가
음. 음. 어서 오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출근하지 딴 데 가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잠시만요. 아, 네네.
네.
신랑시에는 열어, 열려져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 그램. 하면 만 칠천 원. 에그타르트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음.
떨어졌다고 못 먹었어요.
어, 맛있어요. 오늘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바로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일 알바를 마무리하면서 찍어보는 소회? 소감이라고 해야 될까? 일단 뭐든지 쉬운 건 없다. 쉬운 건 없고 열심히 하면 다 알아준다.
그냥 그런 말들을 남기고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또 아주 감사하게도 삼만 대군 중에 한 명인 구독자분이 오-, 오셔가지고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주고 가셨답니다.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우신 분이었어요. 네, 그래서 통닭천사의 아주 재미진 일일 알바 끝! 근데 또 모르죠?
안녕.
토요일마다 와서 알바를 할지도.
이거 오늘 고생하셔서 봉투가 없어서 이거 땅콩.
아, 구독자분이 계신.
땅콩, 네.
이게 참 그 옛날에 삶의 체험 현장 왠지 이걸 타고 유니콘을 타고 날아가야 될 것 같은.
네. 제가 봉, 맞아. 봉투를 되게 준비했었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네. 아, 이렇게 일당과 함께.
죄송해요. 오늘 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 안녕.